친구들 안녕! 띵동 선생님이에요. 친구들 한 주 동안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선생님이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가 담겨있는 편지를 들려주려고 해요. 모두 들을 준비 되었나요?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 시작해볼까요? 띵동! 이야기 첫 번째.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다윗의 후손으로 오는 메시아를 보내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으시고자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법인 율법을 주셨어요. 율법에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율법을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다는 것이며 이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모든 복을 누릴 수 있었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율법을 지키지 못했어요. 오히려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나라들과 같이 자기의 욕심을 쫓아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다스림을 멀리했어요. 결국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멸망하는 것을 이상하게 여겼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인 다윗에게 너의 후손을 통해 멸망하지 않는 영원한 나라를 이뤄주겠다 이렇게 약속하셨거든요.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이 왜 우리를 멸망시키시는 거지? 라고 생각하며 오히려 하나님의 심판 앞에 억울해했어요. 자신들이 죄를 지어서 심판을 받는 건데 말이에요. 하나님은 심판 앞에 억울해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 완전히 순종하는 새로운 백성을 세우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이 멸망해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을 세우시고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시려는 뜻을 포기하지 않으신 거예요. 하나님은 이제 이스라엘 민족만이 아니라 세상 모든 민족들 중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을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그 일이 약속하셨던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메시아를 통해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셨어요. 메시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옛날 이스라엘에서는 왕을 세울 때 하나님이 명령하신 특별한 기름을 그 머리에 부었어요.
이것은 왕이 하나님이 특별히 세우시는 직분이라는 것을 의미해요. 하나님은 기름을 부어 세우시는 왕, 메시아를 보내셔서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세우실 거예요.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메시아를 통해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룩한 백성을 세워가세요. 여러분, 첫 번째 이야기 잘 들었나요? 이제 띵동 퀴즈를 시작해볼까요? 띵동 퀴즈 타임! 하나님은 다윗의 후손 중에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을 보내셔서 죄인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왕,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을 가진 이 말은 무엇인가요? 맞춰보세요. 친구들, 다들 퀴즈 잘 맞췄나요? 여러분, 하나님은 메시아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을 회복하신다고 하셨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의 다스림을 받는 백성들은 어떤 나라를 누리게 될까요? 계속해서 편지를 읽어볼까요? 띵동! 이야기 두 번째. 하나님은 메시아를 통해 안전하고 평화로운 사랑의 나라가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율법을 지키는 일에 실패한 이스라엘 민족을 심판하시면서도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겠다는 약속을 계속 지켜가세요. 약속하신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메시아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키시는 것이에요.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메시아는 도대체 어떤 나라를 이루실까요? 구약성경 이사야서 11장은 그 나라의 모습을 그림처럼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성경은 메시아가 오시면 이리와 어린 양이 평화롭게 살고 표범이 새끼 염소와 어울려 놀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표범과 새끼 염소가 함께 있다면 새끼 염소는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표범이 새끼 염소를 잡아먹겠죠? 그러나 메시아가 이루시는 나라에서는 더 이상 자신을 위해 누군가의 것을 빼앗거나 해치는 일은 완전히 사라질 거예요. 강하고 힘 있는 사람들이 약한 사람들을 괴롭히며 대접받는 지금의 세상과는 달리 누구든지 서로 사랑하며 사이좋게 어울려 살아가는 정의롭고 평화로운 사랑의 나라가 이루어질 거예요. 또 다른 말씀이 이어져 있어요. 아기가 독사의 구멍 앞에서 장난치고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는다는 성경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정말 놀랍지 않나요? 어떻게 독사의 굴에 손을 넣었는데 물리지 않고 장난을 치며 놀게 된다고 하는 걸까요? 메시아가 이루실 나라는 우리의 힘으로 미처 다 막을 수 없는 위험한 일들이 모두 사라지는 나라예요. 서로 물고 해치며 죽이기까지 하는 모든 위협들이 사라지고 작고 약한 아이들까지 모두가 안전하고 평화롭게 살 수 있는 나라가 될 거예요. 그리고 메시아의 다스림을 받아 이렇게 안전하고 평화로운 삶을 살아가는 백성들은 이 복을 주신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할 거예요. 네, 맞아요. 메시아가 오셔서 이루시는 나라는 바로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계획하셨던 하나님 나라의 풍성한 복을 누리게 하시려고 메시아를 보내시는 거예요. 여러분, 두 번째 이야기 잘 들었나요? 이제 퀴즈를 맞춰볼까요? 띵동 퀴즈 타임! 하나님은 메시아를 통해 다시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메시아의 다스림으로 누리게 될 하나님 나라는 어떤 모습인가요? 맞춰보세요.
친구들, 이제 마지막이에요. 하나님은 역사 가운데 이루어진 적이 없었던 정의롭고 평화로운 사랑의 나라를 메시아를 통해 이루실 거예요. 이런 나라를 이루기 위해 메시아는 어떤 일을 해야 할까요? 계속해서 편지를 읽어볼게요. 띵동! 이야기 세 번째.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는 백성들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 대신 고난을 받을 거예요. 친구들, 메시아가 이루실 나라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어떤가요? 빨리 이 나라가 이루어지길 기대하게 되지 않나요? 하나님이 보내실 메시아는 어떻게 이런 나라를 이루시는 걸까요? 놀랍게도 성경은 메시아가 고난을 받아야 이렇게 정의롭고 평화로우며 사랑이 가득한 나라가 이루어진다고 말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 나라의 백성이 될 사람들이 모두 죄인이기 때문이에요. 메시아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 자기 백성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왕이기도 해요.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따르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이 심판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기억하시나요? 맞아요. 아담 이후에 모든 죄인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해요. 하나님은 그런 죄인들이 다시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하기 위해서 메시아를 보내셨어요. 죄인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 죄인이 받아야 하는 심판을 대신 받는 왕으로 보내신 거예요. 메시아는 우리 모두의 죄를 위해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고 모욕을 당하게 될 거예요. 미움을 받고 맞아서 상처가 나고 채찍에 맞고 찔리기까지도 할 거예요. 메시아는 마치 죽임당하러 끌려가는 양같이 묵묵히 죄인을 위해 죽으러 끌려가실 거예요. 메시아는 죄인이 받아야 하는 죄의 형벌을 대신 직접 받으실 거예요.
친구들, 우리 함께 나눴던 대속적 죽음이 떠오르나요? 맞아요. 하나님이 아담에게 보이셨던 가죽옷의 은혜도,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살리셨던 여호와 이레의 은혜도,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한 유월절 어린 양의 은혜도, 또 백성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 드려졌던 희생 제물의 은혜도 모두 자기 백성을 위해 죄의 형벌을 대신받을 메시아를 가리키고 있었어요. 메시아는 하나님이 내내 약속하시며 보여주셨던 대속적 죽음의 방법으로 자기 백성을 구원하는 왕이에요. 그리고 죄가 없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의 복을 영원히 누리게 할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떠나 불순종하며 스스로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는 죄인들을 위해 메시아를 준비하시고 보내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정말 놀라운 은혜예요. 메시아를 알고 믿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예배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 세 번째 이야기도 잘 들으셨나요? 이제 마지막 퀴즈를 맞춰볼까요? 띵동 퀴즈 타임! 메시아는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리게 하는 왕이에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죄인들의 죄를 해결해야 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는 어떻게 자기 백성을 구원하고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리게 할까요? 맞춰보세요.
새사람교회 친구들, 오늘 하나님 나라에서 온 편지는 여기까지예요. 사람이 범죄하였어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세요. 다음 시간은 띵동 활동 시간이에요. 하나님이 거룩하게 하신 백성이 죄와 싸우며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띵동 활동을 통해 즐겁게 배워보세요. 이제 띵동 아저씨와 함께 오늘 편지에서 어떤 이야기가 있었는지 나눠볼까요?